모더나 DW의 1대3으로 dilution해서 70일째 배양 중 아직도 건재한 chip structure입니다. 400배고요. 자세히 보면 이 기판들이 보이죠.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보입니다. 400배 nanoparticle들이 아직 있고 이렇게 보입니다. 400배입니다. 이게 떠 있습니다. 3D structure, chip like 3D structure가 floating 해 있습니다. 70일째. 좀 더 농축된 액이고요. 거의 이 chip structure의 peak time은 지나갔지만 아직도 있다는 점. 400배입니다. 이 전자 회로 같은 게 저는 보입니다. 이렇게 400배. 좀 더 성능이 좋으면 아마 안에 다 보일 것 같아요. 제가 볼 수 있는 한계입니다. 400배. 예. 모더나 DW의 1대3으로 희석해서 70일째 배양 중 여전히 건재한 3D dimensional 3차원 칩입니다. 400배고요. 여기에 또 90도 각도로 이렇게 붙어있는 기판, 이게 계속 우리 몸속에 들어가고 있습니다. 400배 속여서 넣고 있는 이 악한 인간들입니다. 400배. 모더나 1대3으로 희석해서 DW 70일째 배양 중인 가운데 입체로 이 칩이 형성되어 있죠. 400배입니다. 자세히 보면 안에 기판 회로가 보입니다. 400배고요. 이런 게 또 있고 또 이런 wire bundle도 또 있고요. 바닥에 있던 것들은 거의 사라졌고, 이런 wire bundle, capsulated, encapsulated wire bundle 400배입니다.